네. 어, 전체적으로 그래픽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니죠, 그거. 어, 어, 풀, 풀모다. 아, 난이도 좀 더 올려도. 아까 낮췄어요. 아까 이미 낮춰놓은 거라서. 근데 이거 고행 십 단에서도 되나? 정벌이?
어둠이 널 기다린다.
갈게요. 고행 십삼 단이 아니었습니까?
시간이 더 필요해.
신셋에 나탈 섞는 거 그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훈련이 빛을 발하네.
음. 아까도 그런 얘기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.
가서 어디 좀 갈까?
오전에 그 테스트 할 때 많은 분들이 또 좋은 의견들 주셔가지고.
지원이 부족해.
음.
시간이 더 필요해. 지원이 더 필요해. 피를 보게 아직 안 되겠.
아, 고행 십 단 이상이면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
조금만 더, 더 강해질 거야.
오케이, 해제 깼다. 나이스. 사샤.
조금만 더.
이 세트 던전 같은 경우에는 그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위치는 다 나와 있습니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여기 있다.
조금만 더.
여기 들어갈 때는 음, 무기고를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무기고가 유도탄 때문에 일제사격으로 가볼게요. 오케이. 음, 동료랑 추종자 있으면 힘들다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요번에 한 방에 깨고 넘어갈게요. 스무 마리.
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.
오케이. 음, 럭키 찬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게 스무 마리 되겠다. 충분히 될 것 같은데? 그죠? 뿅. 아, 열여덟 마리 뭐야?
피를 보게 해주마.
만족스러워.
이게 짧았다니. 아, 환영장화. 환영장화가 있기는 해요. 음. 아, <laughs> 럭키찬스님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고맙습니다. 음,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댓글은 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됐다. 뻥. 오케이, 서른한 마리. 여기 좀 애매한 것 같은데? 근데 그냥 잡을게요. 음, 열여섯 마리밖에 안 됐다. 이거 근데 가끔씩 됐다. 스물여섯 마리. 가끔씩 한두 마리가 버그 걸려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도 있던데, 그죠? 와, 열아홉 마리 뭐야? 사기다, 사기. 안돼. 시즌 효과 안돼.
복수다!
세 번만 더 성공하면 됩니다. 여기 충분하겠다. 여기 스물두 마리. 이거 그냥 잡고, 이거 그냥 잡고. <clears throat> 세트 하나만 하면 돼요. 하나만. 음. 이거 스무 마리 될까요? 한 번에 잡아야 되는데. 짠. 어, 됐다.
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.
나이스. 두 번, 아, 한 번 남았다, 한 번. 오케이. 충분하죠? 뒤로 쏘고. 여기다. 됐어. 이제 다 잡으면 됩니다. 도약 자꾸 하지 말고. 와, 여기 숨어 있었어, 이 새끼.
내 두려움이 보인다.
이제 두 번 만에 깼네요. 한 마리. 제발 나와라. 가끔 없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러지 마. 오케이. 오케이. 클리어. 여기 깨면 되고, 더 D 더 들어가죠. J 때문에. <clears throat> 세트 안 끼고 있었고. 세트 효과를 안 받으면 되는 거죠. 이거 세트를 두 개를 끼고 있어서 클리어가 안 되나? 설마. 와, 세트 아이템을 착용하지 않고 해요, 이거?
보인다.
더럽고 치사하네.
자, 그럼 갑니다. 대균열 사십오 단 정벌이죠, 정벌. 야, 강력해, 강력해.
아직 안 되겠. 조금만 더.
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.
조금만 더.
보신 다음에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아직 안 되겠.
<laughs> 깡패다, 깡패 진짜.
조금만 더.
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.
아직 안 되겠. 시간이 더 필요해.
내 두려움이 보인다.
김신웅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아직 안 되겠.
디아블로다.
조금만 더.
어둠이 널 기다린다.
아직 안 되겠. 시간이 더 필요해.
오케이.
조금만 더.
오케이. 뭐 어렵지 않게 깼네요. 삼 분. 삼 분 걸렸습니다. 삼 분.
보석을 구해다오.
뭐 보석을 레벨업을 할 게 없는데 뭘 하지? 나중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? 신속의 곡옥? 이것도 필요할 거고, 고통받는 자의 파멸도 필요하겠다.
음, 체리윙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보스를 잡으면 안 된다고요?
돌아가야 돼.
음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군요. 불편하네. 다시 갑니다.
아직 안 되겠어. 조금만 더.
드디어 무엇인가 보이십니까? 어,
시간이 더 필요해.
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, 드기님? 음, 항상 눈은 뜨고 있었습니다. 네, 다발이죠. 다발이고, 어, 다발인데 세팅이 조금 바뀌었어요.
아직 안 되겠어.
음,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시간이 더 필요해.
그죠. 안 가, 안 끼고 가도 충분히 깨기는 하는데, 그래도 뭐, 음, 새로운 정보를 주셨으니까 해보는 거죠. 감사합니다. 아, 드디어라고 돼 있어서 제목에, 아, 드디어 시즌이 열렸다고, 네, 말씀을 드린 겁니다. <laughs> 그 라임을 맞추신 겁니까? 드디어.
시간이 더 필요해.
드디어.
내 두려움이 보인다.
이게 일반 다발이 아니고요. 이번에 새로 전설 아이템에 이제 버프를 받은 그 아이템들 조합해가지고, 음, 굶주린 화살 세팅이에요.
조금만 더.
아직 부족한가?
시간이 더 필요해.
일반 다발보다 굉장히 강력합니다. 음, 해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강력합니다.
조금만 더.
복수다!
음, 몸빵도 되게 단단하고요.
아직 안 되겠군.
눈 굴러가요.
조금만 더. 아직 안 되겠군.
아직 부족한가?
시간이 더 필요해.
달려라. 강령술사 혹시 시폭 세팅 뭐 재미있는 거 있으신 분 계세요? 이따가 시폭 세팅도 한번 해볼 텐데 뭔가 좀 음, 시폭이 이번에 버프가 되게 많이 됐잖아요.
이건 맛보기일 뿐이다.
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아직 세팅을 해보기 전이기는 하지만은
마을로 돌아가야.
마을로 이동을 해서 반지를 깨고 들어갑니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오케이, 세트를 벗고 완료했습니다. 입을 하는 건지 세트를 벗고 균열 공략 세트는 불필요함. 나홀로 밤에 뭐가 이렇게 많이 깨지냐. 저 세트 말고 벗으라는 건지 흠잡을 데 없는 승리. 세트를 벗고 끝났다. 어휴.
가방이 가득 찼군. 무엇이 필요한가?